지역에서 청년들이 빠져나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성 일자리가 부족하다. 남성에 비해서 지방이 특히 수도권은 여성이 소소하게 이렇게 뭐 양일하면서도 양육하면서도 뭐 할 수 있는 알바 일자리나 이런 게 많은데 상대적으로 지방에는 그게 거의 없다 보니까 여성들이 소위 맞벌이를 하면서 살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매우 일리 있는 지적이어서 그 문제도 지금 아마 지역의 아마 교육 인적 뭐 역량 강화 이런 데 아마 성별 뭐 그런 거 가지고 고려를 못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어때요?
특히 이제 창원의 그 기업들 산업이 대부분이 거친 사람들 중심으로 돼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남성 중심 일자리죠. 예.
근데 오늘 아침에 하다가 우리 AI, AX를 하면서 이것들은 여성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분야여가지고 창원대를 갔더니 여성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.
그렇죠. 예.
그런데 할당제 이런 부분들은 저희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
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좀 중요한 지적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가정을 꾸리기가 어렵다 이런 지적도 있어요. 사실은 지방에서. 그래서 또 떠난다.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.